이거 뭐지? 아, 네, 여보세요?
OPENING PACKAGE 구매하시겠습니까?
아, 예, 죄송합니다. 안 사요. 아씨, 뭐야. 어, 7시다. KB 경기 봐야지. 사람들 저거 갖고 응원하는 거 뭐지? 저거? 여보세요?
저희 패키지에는 KB 클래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
어, 그래요? 에이, 안 사요. 다음 경기 또 언제지? 한번 확인해 볼까? 경기가 언제지? 여보세요? 아, 이번엔 또 뭔데요?
끝난 게 아니죠. 저희 패키지엔 우리 선수들의 사진이 걸려있는 경기 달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
그러면 그 패키지가 뭐예요?
패키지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? 자, 저희 패키지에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힘차게 응원할 수 있는 클래퍼, 두 번째로 선수들의 사인이 담긴 바로 사인볼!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선수들의 사진이 달려있는 경기 달력, 그리고 여러분들 티켓 구매할 때 10,000원 할인권 스페셜 티켓 2장, 그리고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마스크 2장! 팬 여러분, 패키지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?